私と共に戦ってくれ。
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친구는 미드 후타쿠치입니다. 이게 제가 미드를 많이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조금은 손에 익어야 좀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 포지션이 이제 원딜인데 그거랑 또 미드랑 가장 위화감 없이 맞물리는 게 미드 후타쿠치잖아요. 그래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leash 하실 때 제가 한 것처럼 이 우산열개 안 때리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신경을 원래 좀 써야 되는 부분인데 제가 좀 주의를 못했네요. 미드 후타쿠치는 저도 이제 부계정 같은 거 할 때 좀 많이 즐겨 하긴 합니다. 일단 미리 빼줘야겠죠? 일단 이제 이츠마데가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저는 아래쪽 무빙을 밟아주면 돼요. 핑 한번 찍어줍시다. 설녀한테는 웬만하면 붙으려고 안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내가 강력한 CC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괜히 접근했다가 패시브만 터트리기 때문에 이건 지금 얼른 갑시다. 그리고 빠져야겠죠? 깔끔하게 죽을 줄 알았는데 그 타이밍에 그 쿠비나시가 순보를 안 쓴 거여가지고 저는 당연히 이제 쿠비나시가 도망가길래 쓴 줄 알았습니다. 일단 첫 로밍은 괜찮게 갔다 왔네요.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. 아군 정글러가 위쪽에 붙어있기도 하고 여기 이츠마데가 있으니까 잡아준 다음에 속박이었네. 그 후타쿠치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패시브로 스킬을 쓰고 난 이후에는 공격 속도 증가 버프가 있습니다. 지금은 제가 기린까지 이츠마데 걸 뺏었기 때문에 좀 더 스킬을 많이 쓰도록 합시다. 일단 아직은 순조롭네요.
바로 bottom 갔구나. 이거는 지금 가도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 저는 미드를 좀 더 압박을 합시다. 아래쪽 이츠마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뺍시다. 이제 이츠마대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라인을 잡아줄 거예요. 고액주도 오기도 하고 있고. 일단은 좀 잘 풀리네요, 이 판은. 그러면 미드를 이렇게 먼저 밀게 되면은 상대방이 양쪽 사이드가 아예 그 지원이 차단되기 때문에 먼저 밀 수 있으면 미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아군이 좀 더 덜 귀찮아집니다. 할 때. 이츠마대 bottom이고 이것만 하고 얼른 가봅시다. 설냐 미드로 빠져있고 이제 접근을 하는 게 좋겠죠?
敵式神討ち取ったり。仲間がやられました。疾風怒涛。封印総国の断り。
설냐 오네.
天下無双。
무리하지 말고 지금 자목동자가 미드에 와 있으니까 빨리 가도록 합시다.
援軍が参戦。仲間がやられました。天下無双。
기린도 있기 때문에 기린이 있을 때는 좀 더 자유롭거든요, 게임하기가. 아, 이건 궁만 있었어도 한번 하는데.
消失。仲間がやられました。
레벨이 제가 1레벨 더 높기 때문에 아직은 좀 할만하거든요.
敵式神討ち取ったり。
아이고.
光石火。連理
자목동자가 확실히 단단하긴 하네요. 아까 보니까 오미보즈가 좀 잘 죽던데.
敵式神
이제부터는 안 죽는 걸 한번 목표로 해봅시다. 미드도 먼저 밀은 상태고 bottom만 좀 잘 봐주면 되니까. 그리고 궁이 6레벨, 그 다음에 11레벨, 16레벨에 따라서 이제 궁이 한 발씩 추가가 돼요. 안 닿네. 이건 이제 쿠비나시 이거 빠졌죠?
敵式神討ち取ったり。
이동기가 빠졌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셔도 됩니다.
敵の石像を破壊。味方の石像が破壊され。
top만 좀 풀어주면 될 것 같죠? 보니까.
敵の防御の塔を
고액조가 저기서 싸우고 있긴 한데 저도 이제 mana가 없어서 mana를 좀 채우고 갑시다.
敵 式神討ち取ったり。仲間がやられました。
이건 제가 가도 못 잡아요. 각이 안 나오면은 이제 빨리 포기해주는 것도 전략입니다. 지금 자목동자 오고 있죠? 쿠비나시. 아이고. 이게 순간이동 판정이 아니어가지고 이치마대 궁극기를 맞기는 했는데 그래도 결과는 굉장히 좋네요.
弁慶到来。封印総国の断り。電光石
만약에 요호 같은 거였으면은 안 맞았을 텐데 제자리에서 점프하는 거라
取ったり。
범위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또 약간 이런 식으로 안 좋구나.
일단 저는 사이드를 좀 밀어주죠.
敵の石像を破壊した。
유리한 이런 판에는 웬만하면 사이드 쪽으로 빠져서 운영을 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불리할 때는 합류를 해서 조금이나마 상대방이 던지는 거를 기다리는 게 좋고, 굉장히 유리할 때는 운영하는 게 좋아요.
仲間が やられました。そう、連携到来。
못 잡네.
封印、総国の断り。
잡았네.
封印、三種の神器。
다 잡았네? 이러면 오로치 갈만한데?
疾風の地を討伐せよ。
제가 몸을 좀 대주면 되겠죠?
光石か。集合せよ。敵式神、討ち取ったり。完全封印。
이걸 오는 게 더 좋지 않을까?
敵の石像を破壊した。
안 오네.
敵の石像を破壊した。
어차피 이건 못 깨는 거였거든요? 약간 저거는 좀 욕심이기도 했네요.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왔으면 먹었을 텐데.
いつもみんなを傷つけてしまう。
지금은 오로치 먹는 거는 좀 오만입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쿠비나시 같은 경우는 특성상 대시를 굉장히 자주 쓰거든요. 그래서 쿠비나시 암살하실 때나 이제 싸우실 때 그 친구가 대시가 웬만하면 빠지면 들어가주는 게 좋습니다.
そう、連携到来。そう、連携到来。
얘네가 이걸 밀게 하고 저는 이제 탑을 좀 봐주죠.
天下無双。
라인 미는 것도 꽤 준수한 속도거든요.
仲間がやられました。
그래서 사이드 운영하기에도 꽤 좋은 식신인 것 같아요. 원거리에서 바로 지원 가능하기도 하고 궁극기로.
敵の防御の塔を
지금은 가면 다 잡겠네요, 제가.
仲間がやられました。敵式神討ち取ったり。封印、総国の断り。電光石火。獅子奮陣。
못 잡았네?
味方の石像が破壊された。敵の石像を破壊した。
난 또 설녀가 바로 반응해가지고 절 밀어낼 줄 알았는데 반응은 못했네요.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순보 한 번으로 잘 쫓아간 것 같습니다.
強力な援軍が戦場に参入。
이건 좀 욕심이고.
お腹すいた。
후타쿠치 같은 경우에는 이 버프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이제 틈 날 때마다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.
仲間がやられました。敵式神討ち取ったり。獅子奮迅。
지금 기린 버프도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참고로 팀게임 하실 때 있잖아요. 대속 같은 데서 대속이나 그 소윤 정도 되면은 아군 거 기린을 뺏는다기보다 기회를 잘 만드셔가지고 상대방 기린을 먼저 뺏는 거를 목표로 하는 게 좋습니다. 그게 훨씬 아군이나 이제 적한테도 훨씬 이득이니까.
弁慶到来。
살려 궁극기 한번 피해주시고,
当選。
미리 궁을 썼다가 들어오면은 X표를 치고 들어갈 거였습니다. 원래는.
敵の赤道を破壊。
너무 무리했다.
仲間がやられました。無双弁慶到来。
다행이네. 순보 판정이 좀 늦잖아요. 저 자목동자한테 걸리면.
天下無双。
그리고 최근에 이제 저한테 뭐 자신의 승률에 따라서 이제 잘하는 지표가 어떻게 되는가 <clears throat> 그걸 많이 물어보시기들 하는데, 제 기준에서는 55% 승률만 좀 넣으면 일단 그 정도 티어에 있는 실력이 아닌 거예요.
敵の赤道を破壊した。
대략 50%에서 수렴되는 그 구간이 자신의 티어입니다.
敵式神討ち取ったり。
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현재 음양 대속 구간인데 승률이 뭐 한 57%, 8%다. 그러면 그분은 소윤에 있어야 될 분이에요.
降臨。
그럼 일단 게임이 끝난 것 같으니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